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친절한 정자씨 박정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미세먼지와 공기정화에 탁월한 나무 바키라를 소개를 하겠습니다. 먼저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이 나무는요, 어, 바키라라는 나무인데요. 여러분 바키라 키우시다 보면 일 년만 커도 어, 가지가 웃자라서 예쁘지가 않는데요. 그럴 때 지금 제가 이렇게 손으로 어, 짚어드리는 것처럼 이런 정도를 자르게 돼요. 이제 늘어져서 미워지면. 그런데 이렇게 자르면 다시 가늘게 예쁘게 나오지를 않는데, 어, 가지가 난 부분 밑둥을 톱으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밑둥을, 어, 잘라주고, 어, 초로 발라주게 되면은요, 이 개월만 있으면 아주 예쁜 새로 산 것처럼 예쁜 가지가 다시 나와요. 새싹이 나와서 너무나 예쁜데요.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나무 웃자란 것들 더 자라기 전에 지금쯤 잘라주시면 훨씬 더 이 모양으로 오래 동안 볼 수가 있어요. 너무 웃자라 버리면 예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키가 커서 제가 의자에 올라가서 하는데도 손이 잘 닿지 않거든요. 어, 바키라는 굵은 대에 이렇게, 어, 위에, 어, 굵은 대를 잘라서, 어, 가지를 이렇게 나오게 하는 그런, 대부분 큰 나무들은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 바키라는요, 공기 정화, 미세먼지에 굉장히 그 공기 정화에 탁월한 나무예요. 그리고 수형도 예쁘고 해서, 어, 삼백육십오 일 인기가 있는 나무라서 항상, 어, 지금 보시면요, 제가 이렇게 잘라서 자른 부분에 지금 물꽂이를 했는데요. 이렇게 해서 놔두게 되면 뿌리가 나오면 그때 다시 심으면, 음, 아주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자른 부분은 물꽂이를 했고요. 그리고, 어, 큰 나무에서는 이제 한 달 정도 되게 되면 새싹이 나오기 시작해서 또 이제 그것도 자라긴 하는데 그래도 한참 동안 예쁜 수형으로 머무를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바키라, 어, 어, 키우면서 항상 이렇게 길게 가지가 자라면 대부분, 어, 그 가지를 자르는데 아예 아주 그 가지가 난 부분까지 자르는 거 오늘 제가 이렇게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 미세먼지와 거-, 공기정화에 탁월한 바키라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